연예뉴스 이백사십칠 김새론의 장례식 첫날, 슬픔이 가득한 그 현장 팬들의 눈물바다. 믿을 수 없다. 너무 이른 이별. 오늘 대한민국 연예계는 또 하나의 별을 잃었다. 배우 김새론, 그녀가 단 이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너무도 갑작스러운 소식에 많은 이들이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서울의 장례식장, 그녀의 영정이 놓인 빈소에는 애도의 물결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어둑한 조명 아래 흐르는 추모사, 조문객들의 흐느낌, 그리고 차마 말을 잇지 못하는 동료 배우들. 장례식장은 말 그대로 눈물바다가 되었다. 그녀가 남긴 마지막 흔적은 무엇이었을까? 김새론의 사망을 두고 여전히 많은 의문이 남아있다. 경찰은 범죄 혐의점이 없다고 발표했지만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에스엔에스 게시물이 다시 주목받으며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연예뉴스 이백사십칠과 함께 김새론의 마지막 순간과 장례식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립니다. 그녀의 마지막 길을 함께 지켜봐주세요. 배우 김새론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소식이 전해지면서 연예계와 팬들의 충격에 가시지 않고 있다. 오늘 그녀의 장례식 첫날이 생중계되었고 빈소에는 추모사가 흐르며 애도의 물결이 끊이지 않았다. 장례식장은 눈물바다가 되었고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동료 배우들과 지인들이 잇따라 조문 행렬을 이뤘다. 서울의 한 장례식장에서 진행된 김새론의 장례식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엄수되었다. 그녀의 영정이 놓인 빈소에는 고요한 음악이 흐르고 애절한 추모사가 연주되며 조문객들의 흐느낌이 끊이지 않았다. 특히 고인의 지인으로 알려진 한 관계자는 너무도 안타까운 이별이다. 그녀가 힘든 시간을 보내왔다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날 줄은 몰랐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빈소를 찾은 한 동료 배우는 김새론은 누구보다도 연기에 대한 열정이 컸던 배우였다. 비록 논란이 있었지만 한때 대한민국 영화계를 빛낼 유망한 인재였다며 그녀의 과거 연기 활동을 회상했다. 김새론의 사망을 처음 발견한 친구 역시 장례식장을 찾았으며 침통한 표정으로 한동안 빈소를 떠나지 못했다. 경찰에 따르면 최초 발견자는 사망 당일 김새론과 만나기로 했던 지인이었다. 해당 지인은 약속된 시간이 지나도 연락이 닿지 않자 직접 자택을 방문했고 결국 그녀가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는 모습을 발견했다. 장례식장에서 만난 최초 발견자는 믿기지 않는다. 평소 연락을 자주 주고받던 사이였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며 오열했다. 이어 그녀가 마지막까지 힘들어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그녀를 돕지 못한 것이 너무 가슴 아프다며 자책했다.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다는 점을 고려해 타살 가능성은 낮다고 보았으며 사망 경위를 명확히 밝히기 위해 정밀 부검을 진행할 예정이다. 김새론이 세상을 떠나기 불과 삼 주 전 그녀가 올린 에스엔에스 게시물이 재조명되며 팬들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하고 있다. 그녀는 지난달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문빈의 생일을 축하하는 글을 남겼는데 이는 팬들 사이에서 어떤 심경을 담은 글이 아니었을까라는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한 팬은 김새론이 문빈의 생일을 기리는 글을 올린 후 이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니 너무 슬프다며 그녀도 마음속 깊은 고통을 안고 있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장례식이 진행된 첫날 조문을 위해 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빈소를 찾았다. 영화계와 방송계의 관계자들은 물론 과거 그녀와 함께 작업했던 감독과 배우들 역시 참석하여 애도를 표했다. 이날 장례식장에는 김새론의 가족들이 조문객을 맞이하며 슬픔 속에서도 담담하게 고인을 배웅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그녀와 친분이 깊었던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빈소에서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하며 침통한 모습을 보였다. 빈소 한편에서는 김새론이 생전 즐겨 듣던 음악이 잔잔하게 흘렀으며 그녀의 연기 활동을 기리는 영상이 재생되기도 했다. 한 관계자는 그녀가 남긴 작품들을 통해 우리는 그녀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며 너무도 안타깝고 아쉬운 이별이라고 말했다. 한편 김새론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이 전해진 후 그녀의 생활고에 대한 루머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음주운전 사고 이후 배우 활동을 중단한 채 조용히 지내왔으며 한때 카페 아르바이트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이에 대해 김새론은 과거 법정 출석 당시 생활고를 내가 직접 호소한 적은 없다며 소문을 부인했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그녀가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이번 사망 소식과 관련하여 팬들은 연예계에서 논란이 한 번 생기면 재기가 너무 어렵다. 그녀도 그런 무게를 버티지 못한 게 아닐까라며 안타까운 심경을 드러냈다. 김새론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후 연예계에서는 또 한 번 비극이 반복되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젊은 연예인들의 극단적 선택이 이어지면서 업계 내 정신건강관리에 대한 문제도 다시 논의되고 있다. 한 심리 전문가는 공인으로서 받는 압박과 심적 부담이 상당한데 이를 제대로 해소할 시스템이 부족한 것이 현실이라며 연예인들의 정신건강을 보호할 수 있는 지원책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비록 그녀의 인생은 이십오 세라는 이른 나이에 마감되었지만 김새론이 남긴 연기와 흔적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어린 시절부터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충무로의 기대주로 자리 잡았던 그녀, 한때 논란에 휩싸이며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다시금 자신을 찾으려 노력했던 그녀. 배우 김새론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연예계 동료들과 함께 작업했던 배우들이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녀와 여러 작품에서 호흡을 맞췄던 동료들은 각자의 에스엔에스와 인터뷰를 통해 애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아저씨에서 함께 연기한 배우 원빈은 김새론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연기력을 가진 배우였다. 그녀의 밝은 미소와 열정을 잊지 못할 것이다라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드라마 여왕의 교실에서 함께 출연한 배우 고현정은 새론이는 현장에서 항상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였다. 그녀의 떠남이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며 깊은 슬픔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영화 도야에서 함께 작업한 배두나는 김새론은 연기에 대한 진지함과 열정이 대단한 배우였다. 그녀와 함께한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진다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김새론과 함께 작품을 만들어온 동료 배우들은 그녀의 갑작스러운 이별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그녀의 명복을 빌고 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여전히 애도의 물결이 이어졌다. 그녀를 기억하는 이들의 목소리는 낮지만 깊었다. 그녀의 미소를 기억한다. 그녀가 남긴 작품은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슬퍼해도, 아무리 많은 눈물이 흘러도 김새론은 이제 돌아올 수 없다. 빈소 한켠에 흐르던 추모 음악이 마지막 연주를 끝냈다. 곧이어 고요함이 장례식장을 감쌌다. 한숨, 흐느낌, 그리고 눈물을 삼키는 소리가 뒤섞여 공기를 무겁게 만들었다. 그녀를 떠나보내야 하는 순간이 다가왔다. 그녀는 우리 곁을 떠났지만 결코 잊히지 않을 것이다. 문이 닫히고 마지막 인사가 끝났다. 그러나 정말 끝난 것일까? 김새론이 남긴 발자취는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녀가 스크린 속에서 보여준 모든 순간이, 그 깊은 눈빛이, 그리고 우리에게 남긴 이야기들이 사라지지 않는 한. 김새론, 당신은 떠났지만 영원히 우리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그녀의 이별이 너무도 갑작스럽기에 더 많은 이들이 그녀의 빈자리를 안타까워하고 있다. 부디 그곳에서는 아픔 없이 편안하길. 고인의 명복을 빈다.